네, 안녕하세요. 온라인비지니스 성장기입니다. 예, 온라인을 잘 몰라도 컴퓨터를 잘 몰라도 온라인 사업에서 성공할 수 있고 성장할 수 있음을 오늘 또 보여드리려 합니다. 예, 이번 시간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해외구매대행 온라인 쇼핑몰 하는 전 과정에 대해서 또 설명해 드릴 건데, 지난번에 내용을 잠깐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면은, 우선 해외구매대행 시작하시려는데 불안한 감정이 많으실 거예요. 저도 그랬고, 그러나 아직 늦지 않았다는 것을 저도 느꼈고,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제작했고요. 그리고 그만큼 늦지 않았지만은 장단점을 잘 비교하시고 제가 느낀 사항과 여러 강의하시는 분들의 당부의 말씀을 함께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예, 후반부에 당부의 말씀 전해드리니까 머릿속에 새겨 넣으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저번 시간에 했던 우선 사업전 준비사항, 사업자 등록과 판매할 쇼핑몰 입점과 통신 판매업 신고가 있었고, 그 다음에 판매에 대해서 상품 소싱, 업로드, 판매 및 주문, 통관 및 배송, 반품 및 CS, 그리고 마지막으로 판매 후에 저희가 관리해야 될 사항 있으니까 오늘은 지난번에 판매 주문까지 제가 설명드렸고, 오늘은 통관 및 배송부터 시작해서 나머지 사업 후에 관리할 사항과 제가 느낀 이 온라인 쇼핑몰 장단점과 당부의 말씀, 그리고 우리가 나아가야 될 방향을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상품을 저희가 판매 주문까지 했습니다. 그러면은 통관 배송을 해야 되겠죠? 예, 막연하실 거예요. 이런 거 해보신 적이 없으신 분들은 정말 막연하고 저희도 마음을 졸이게 하는 부분입니다. 정말 통관 배송이 배송기간이 기니까요. 그리고 통관에서 잡혀서 폐기되고 이런 경우도 많으니까요. 그래서 배송기간 및 추적을 우선 보시면은 중국 상품을 구입하시면은 배대지나 알리 직배송에서 송장 번호를 주는데, 그 송장 번호를 통해서 이 Global Parcel Tracking 같은 사이트를 통해서 중국 내 추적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17트랙 같은 경우 국내 추적도 할 수 있고, 가끔 가다가 추적 불가능한 배송 방법도 있더라고요. 송장 번호면은 이런 거는 막 배송 기간이 두 달씩도 걸려요. 이게 배가 중국에서 출발하면 한국으로 바로 오는 게 아니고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이런 식으로 쭉 다 거치고 오기 때문에 이렇게 오래 걸린다고 그러더라고요. 이런 배송 방법은 약간 고객과의 고객 CS가 발생하겠죠. 그런 거는 잘 대처하셔야 되고, 중국 정상적으로 오면은 14일 안에 거의 다 도착합니다. 중국 당국 방침과 세관 통관 이런 문제만 없으면은 10일 안에 오는 경우도 있고요.
통관과 배송은 경험 좀 쌓으시면은 그리 어렵진 않아요. 네, 그래서 세관 통관을 보시면은 중국 세관에서 잡힐 수도 있고요. 한국 세관에서 잡힐 수도 있는데, 보시면은 뭐 한국 같은 경우는 말이 통하니까 관세청 유니패스 사이트 인터넷 조회하시면은 다 알 수 있고, 또 전화 문의하면은 되게 친절하게 가르쳐줘요. 그리고 알리 같은 경우는 ATC 코아 물류라고 여기 회사에서 거의 알리 제품을 취급하니까 여기 전화해봐도 카톡이나 전화해보면은 뭐 지금 통관 과정에 대해서 설명 잘 해주고요. 그리고 중국은 150달러 이상 되면은 관부가세를 내야 되거든요. 관세청에서 고객한테로 바로 그 문자가 갑니다. 납부해야 통관이 되고, 그리고 전자제품 같은 경우는 당일에 한 개만 통관할 수 있고, 여기서 주의할 점이 세 개씩 시키신 분들이 주문 날짜만 다르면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고 우리나라 도착했을 때 통관 과정에서 이게 만약에 두 개 있으면은 안 되니까 그 점은 잘 감안하시고 며칠 텀을 두시는 게 나아요. 그리고 금지 품목 잘 보셔야 되고, 폐기 처분되고 폐기 비용까지 부과되거든요. 그리고 가스레인지, 가스 뭐 이런 거, 정글 칼, 큰 칼, 뭐 조명 중에 일부 이런 것도 한번 금지 품목이니까 웬만하면 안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뭐 중국 상품 판매자들은 통관시켜 준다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비추입니다. 이만큼 고생하거든요. 그리고 의료기기 같은 경우는 뭐 교정기나 혈압계 이런 거는 하시면 안 되고요. 이거는 우리나라에서 바로바로 전화 옵니다. 보건소에서 전화 와서 올리시면 안 돼요. 아니면 누가 고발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그 한 번씩 실수하시는 게 뭐 원목 제품, 뭐 가구는 그래도 조금 괜찮은데 뭐 웬만하면은 그 코팅이나 칠이 돼 있으니까 대부분 통과하던데, 저희가 큰 제품 할 때 이제 배송대행지에서 궤짝을 짜줘요. 뭐 궤짝을 짜주는데 나무로, 그 나무가 보통 재질이 통관 못 되는 재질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낭패를 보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배송대행지에 나무 궤짝 짤 때 통관 가능하냐 그거 한번 물어보는 게 뭐 하나의 팁이고, 이런 것에 관한 관련 법령을 많이 보셔야 돼요. 해외 구매 대행 강의나 영상에서도 자세한 설명돼 있고 수업 중에도 많이 다루시고 하니까, 그래도 가장 간편한 정답은 애매한 거는 1381 관세청에 전화하시면은 전화해서 물어보면 되게 잘 가르쳐줘요. 조금 이상하다 싶으면은 미리 전화해 보시고 통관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희가 또 하나 판매하시다가 힘든 게 반품하고 CS 고객 관리 문제인데, 이 반품이나 환불은 구매 대행뿐만이 아니라 온라인 사업에서는 피할 수 없는 숙명이죠. 다양한 사례 경험하시고, 또 고객 문의 CS도 뭐 취소나 배송기간, 뭐 구매 대행은 배송기간 문의 되게 많거든요. 그리고 불량, 반품돼서 환불, 이런 문의 되게 많이 해주셔야 되고, 역으로 우리가 또 문의해야 되는 게 통관 고유번호 불일치하면은 고객한테 통관 번호 다시 한번 확인하고 가르쳐 주세요. 문자 많이 보낼 겁니다. 이것도. 그리고 판매가 잘 될수록 이런 상황 늘어나니까 여기에 너무 뭐 겁먹을 필요도 없고, 이 반품은 어느 정도 로스 감안하고 사업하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가 많이 파는 게 목적이므로 많이 팔면은 로스도 많이 나는 게 당연한 거니까요. 그만큼 매출 오르고 돈 많이 버는 거니까 그렇게 나쁘진 않으실 거예요. 경험해 보시면은. 그리고 판매 후 관리사항이 사업 안 해보신 분들은 되게 막연하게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세금 신고나 또 온라인비지니스 기술, 또 금지 품목 및 법률 이런 거 좀 공부하셔야 되는데, 세금 신고 부분은 이제 잠깐 보시면은 요 구매 대행은 일반 도소매하고 조금 다른 신고 방법을 하고 있는데, 이 매출이 구매 대행의 매출은 국내에서 판매가가 내 매출이 아니고 국내 판매가에서 해외 상품 매입 비용을 빼줘요. 그리고 관련 비용을 몇 가지 빼주는데, 그러니까 간단하게 순수한 판매에 대한 중개 비용이 내 매출로 신고되거든요. 이 순액법이라고 그러는데, 국세청에서는 그 매출이라고 그러면은 뭐 국내에서 카드 끊는 거나 세금 계산서 발행했는 그 매출이 국세청 컴퓨터에 잡히는데, 저희가 신고할 때는 막상 보면은 국내 판매가에서 해외 상품 매입 비용 이런 거 빼서 하니까 금액이 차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제 매출이 좀 커지면은 세무서에서 전화 올 수도 있습니다. 이게 매출이 안 맞는데 어떻게 되신 거예요? 그러고 하면은 저희가 소명 자료를 항상 작성하거든요. 일일 장부를. 그래서 일일 장부 작성했는 거 보내주시면 돼요. 제가 구매 대행 사업이어서 매출이 순액법으로 하다 보니까 조금 다르니까 요 자료를 원하시면 보내드릴게요. 그러면은 그거 받아서 그거 알아서 그냥 넘어갈 겁니다. 아니면은 뭐 조사나 이런 타겟으로 걸렸으면 어쩔 수 없는데, 그거 아니면은 웬만하면은 다 소명자료 주면은 다 넘어가고요. 그리고 매출 원가를 이제 파악 한번 해보셔야 되는데, 저희가 저희 매출에서 매출 원가를 빼줘야 되니까 중국 상품, 중국에서 사는 상품 가격은 당연히 빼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배송비, 배대지 비용 빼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판매자 부담의 배송이나 관부가세 등 이런 부대 비용 다 빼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들어가면 복잡한데, 그거는 세금 신고 기간 돼서 영상을 한번 뭐 제작하든지, 예전에도 제작해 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셀프로 세금 신고는 가능합니다. 그러나 조금 커지고 하면은 세무사 사무소 대행을 추천드리고요. 하시면은 뭐 여러 가지 정보도 얻고 사후에 소명 자료나 조사받고 이러면은 또 문제 발생 시에, 아, 내가 여기서 신고 대행했었는데 이런 세무서에서 이렇게 연락 왔다 그러고 도움을 청할 수도 있고요. 뭐 소정의 수수료는 발생할 수 있지만은 그냥 모르는 사람한테 묻는 것보다는 안 낫겠습니까? 그리고 소명자료 작성은 절대 미루지 마시고요. 어차피 내 장부기 때문에 가장 중요합니다. 장사하는 사람들 제일 중요한 게 내가 돈 얼마 벌고 나가고 적자 받냐 얼마 이익 받냐니까 내 사업 장부라 생각하시고 꼭꼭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판매 후 관리 사항에 온라인비지니스 기술을 익히셔야 되겠죠. 뭐 하시다 보면은 저절로 익히게 돼 있어요. 근데 보시면은 잘 팔리게 하는 법 공부하셔야 되겠죠. 뭐 상품을 진열해 놓으면은 노출이 되고 유입이 되고 또 어떻게 판매가 되는지 생각해서 키워드 공부하셔서 요 뭐 아까 전에도 소싱할 때 설명드렸는데 최신성이라든지 물량, 썸네일, 상세 페이지, 고객 반응 등 분석하셔가지고 공부하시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좋은 상품 찾는 겁니다. 좋은 상품 올려놓으면은 이런 게 조금 허접하고 부족하더라도 고객들은 좋아하고 입소문 퍼지고 하니까. 네, 그래서 이렇게 하다 보면은 PC나 모바일 활용 능력도 늘어나고 또 공부 조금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상품을 찾고 소싱한 상품을 꾸미고 잘 팔리게 양념치고 뭐 사업 운영 관리 능력 이런 거 다 키워지게 돼 있고요. 그리고 판매 기술인 광고까지 나중에는 섭렵하시게 되실 거예요. 뭐 각 마켓에 광고 대행해주는 뭐 대행사도 있고 블로그나 인스타그램, 유튜브 통해서 내가 직접 광고할 수도 있고 또 의뢰할 수도 있고 하니까 이런 컴퓨터 기술을 나중에는 전문가가 되실 거예요. 그리고 금지 품목이나 법률에 대해서 항상 공부하시고 그 당시에 그 현 시점에서 어떤 게 이슈가 되고 있는지, 저 같은 경우는 서과장님 잘나가는 서과장 카페나 뭐 정다르크 시크릿크루 활동을 하고 있으니까 정보를 많이 얻고 있고요. 요즘 뭐가 문제가 되고 있는지. 그리고 그런 정보가 없더라도 지식재산권, 뭐 상표권, 디자인권, 초상권, 뭐 개시인증 필요하고 허가 필요한 거, 전안법, 어린이 제품 무더기, 뭐 식품, 화장품 이런 거는 뭐 기본적으로는 알고 계셔야 되니까 공부하시기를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드디어 나왔습니다. 구매 대행의 장단점. 뭐 단점부터 설명해 드리면은 뭐 외국 사람들하고 통화 얘기해야 되니까 언어 문제겠죠. 그리고 외화 결제 문제도 조금 어려운 경우도 있고, 알리페이 같은 경우 한 번씩 잠가버리거든요. 동결시켜버리면은 막막합니다. 그래서 카드도 해외 카드 한두 개 더 준비해 놓으시고 알리나 타오바오 계정도 예비로 만들어 놓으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리고 긴 정산 시간이 조금 길어요. 이제 카드 결제되고 쇼핑몰에서 저희는 또 정산을 받아야 되니까. 그리고 긴 배송기간, 불량품 문제, AS, 반품 환불, 지식재산권, 그리고 이제는 진입하기에 늦지 않았을까라는 불안감, 뭐 앞에 다 설명해 드린 거죠. 그럼 장점을 보시겠습니다. 장점은 높은 마진, 보통 이렇게들 설명하시거든요. 뭐 위탁보다 크고 구매 대행이 사입보다 작고 이렇게 하는데 사입보다 큰 마진 경우도 다수 있으니까 이런 거 소싱만 잘 하시면은 대단한 상품 찾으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판매하면 할수록 할인율도 커지고요. 중국 판매자가 할인 되게 많이 해주거든요. 그리고 리스크가 적죠. 뭐 노트북 한 대 있고 상품 매입 비용만 있으면은 아주 쉽게 창업할 수 있는 소자본 창업이고, 그리고 상품 종류도 너무나 다양합니다. 중국은 세계의 공장이죠. 새로운 상품이 여기서 먼저 다 만들어지니까 새로운 상품 순환이 정말 빨라요. 그리고 우리 정부는 수입과 수출업을 장려해서 150달러 이하는 관부가세를 아예 면제해주는 상품도 있고, 그 다음에 전자제품 등은 1일 1상품은 게시 인증 면제 혜택을 받고, 인증 받으려면 돈 되게 많이 드는 거 아시잖아요. 그리고 또 장점 중에 중요한 게 하나가 아까 얘기해 준 단점인 진입 장벽이 지금 진입 장벽을 두려워해서 시작을 안 하시기 때문에 경쟁력이 생긴 게 장점이에요. 온라인 강의할 때 뭐 핵심으로 얘기해 주시는 거죠. 그리고 세상은 온라인과 글로벌로 지금 이동 중이고 앞으로 더욱더 많은 분야가 이동할 겁니다. 그래서 아직 늦지 않고 이제 시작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렸는 거고요. 그리고 장점 중에 가장 큰 부분은 사업 과정을 통해서 정말 엄청난, 정말 엄청난 지식을 습득할 수가 있어요. 예, 온라인 세상의 이해를 통해서 메타버스로 이동하는 시대에 제가 편성을 했더라고요. 저도 모르고 있었는데. 그리고 컴퓨터 다루는 기술 당연히 향상되겠죠. 그리고 광고마케팅 분야 지식 습득하시면은 또 여러 가지 내 사업에 활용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법률 지식, 아까 전에 여러 가지 법률 사항에 대해서 공부하고 지식을 습득되고, 이런 걸 바탕으로 뭐 유년층이나 경력 단절층도 여러 가지 경험을 배워서 응용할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지고, 은퇴 고민인 중장년층 분들도 인생의 경험을 지금 내가 하는 분야에 이런 것을 접목시켜서 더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를 반드시 마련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수 있고요. 그리고 타 사업에 비해서 창업과 유지 비용이 너무 작고 정말 쉽게 진입할 수 있는 기회와 적은 리스크, 이러한 기회는 나의 본업에 응용해서 더욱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을 만들어 주니까 정말 큰 장점이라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당부의 말씀을 하나 드리면은, 온라인이지만은 사람이 하는 일이므로 사람과의 관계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고객, 판매자, 중개자, 배송인, 동료, 경쟁자 등 모두와 맞물려 돌아가는 게 세상이고, 이렇게 돌아가야 성장하고 성장할 수 있으니까요. 예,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꾸준함이겠죠. 예, 수많은 정보가 난무하는 이 세상에 뭐 눈앞에 몇천만 원을 누가 벌었다 해서 딱 뛰어들기보다는 나를 발전시키는 수단을 제일 목적으로 하셔서 나를 발전시키다 보면은 그 부수입으로 조금씩 금액적인 이윤이 따라올 겁니다. 그리고 그 금액도 단계별로 소목표로 접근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이번 달에 50만원, 다음 달에 100만원, 그리고 아이고 정치에서 뭐 100만원으로 뭐 두 달, 그리고 여러 가지 돌발 상황이 있어서 또 떨어질 수도 있고, 그렇지만은 꾸준하게 하다 보면은 계속해서 상승하고 어느 순간에는 아주 크게 상승하는 구간이 있으니까 그것을 기대하면서 하시는 거죠. 결론적으로 해외 구매 대행 사업에서 사업 비롯해서 온라인 비즈니스는 소자본 창업으로 너무나 적은 리스크인데 그에 비해서 열매는 너무 달다, 그겁니다. 우리가 이 사업을 시작해야 할까요 하는 것은 뭐 본인의 마음에 달렸으니까 그렇게 생각하고, 온라인 사업에 대해서 공부하면서 성장하는 과정을 설명드리는데 뭐 그것도 중요하지만 우선 시작이 중요하니까 전체 과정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분량이 조금 길다 보니까 두 개로 나눠졌는데 전과정 다시 한번 머릿속에 새겨 놓으시길 바래요. 여기 아시는 분들도 머릿속에 넣고 남들한테 설명할 정도가 돼야지 항상 저희가 초심을 잃지 않는다고 생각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저도 전 과정을 항상 되새기면서 앞으로 영상도 요거에 준해서 비슷하게 순서 맞춰서 그렇게 한번 제작해 볼까 생각 중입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온라인 스킬이나 사업 반드시 성장할 수 있을 거니까 저와 함께 온라인비지니스 한번 성장시켜 보시죠. 예, 그러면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온라인비지니스 성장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빠이빠이. 안녕.